자, 이번 시간에 배울 기술은요, 서클 홉이라는 기술인데, 이 서클 홉 기술은 이천구 년 겨울쯤에 존엔도가 만든 기술입니다. 자, 서클 홉은 뭐냐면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이건 alley-hop인 거 아시죠? 네, 이런 식으로 옆으로 네, 이렇게 점핑 시키는 거를 alley-hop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alley-hop 동작을 이제 몸을, 몸이랑 같이 쓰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나가는 동작이 서클 홉이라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조금 애를 먹었는데 몇 가지 원리만 알면 조금 편하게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서클 홉은 줄이 길었을 때는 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자, trapeze를 한 상태에서 오른손 네 손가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해서 이 줄을 잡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네, 처음에 연습하실 때만 그렇게 하시고 나중에 숙달되시면 뭐 줄 다 풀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한 바퀴, 두 바퀴 해서 잡아주시고 옆으로 점핑을 먼저 시키는데요. 이때 중요한데, 이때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는 일반 alley-hop 동작이랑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일반 alley-hop 동작이랑 똑같은데, 자, 이제 몸이 넘어갈 때 잘 왼손을 한번 잘 보세요. 왼손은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고 몸만 이쪽으로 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왼쪽으로 도, 한 바퀴 도시는데, 자, 지금 제 다리 보이세요? 제 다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돌았죠. 이제 그 상태에서 alley-hop을 진행을 해주시면, 자, 왼손은 계속 앞을 보고 뻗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만 아래로 당기시는 거예요. 지금 카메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왼손이 계속 앞을 보고 있죠. 자, 왼손이 앞을 보면서 계속 한 바퀴 돌리면서 오른손만 써주시면 서클 홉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다시 한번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자, 이런 식으로 trapeze를 먼저 거시고, 자, alley-hop 동작은 이 각도까지는 alley-hop 동작 일반 각도로 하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몸이 틀어졌을 때는 자, 오른손을 내려서 오른손을 내리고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으로 흔들어 주시는 듯하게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하면서 몸만 틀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서클 홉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정면샷은 뭐 유튜브로 검색을 하셔서 한번 보셔도 되는데, 자, 왼손이 반드시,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왼손이 반드시 앞을 보고 뻗어 있어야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몸만, 몸만 한 바퀴 왼쪽으로 계속 천천히 돌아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서클 홉이 완성이 됩니다. 네, 자연스럽게 되도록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